재미있는 수학여행을 떠나는 매스카페 원입니다. 수학의 기본은 수와 도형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이유로 옛날 그리스 사람들은 도형이 나열된 배열에서 수의 다양한 규칙을 탐구하였다고 합니다. 수의 근원은 1이라고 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도형의 기본으로는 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수는 1에서 시작해서 많은 수를 계속적으로 만들어내죠. 마찬가지로 원은 모양의 근원으로 수 1과 같이 다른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모든 모양을 원 안에 그려 넣을 수 있는 것이지요. 컴퍼스로 그린 원은 빛과 공간이 모든 방향으로 펼쳐나가는 원리를 표현하며 회전운동을 합니다. 따라서 원은 자연의 보편적인 주기와 순환, 궤도, 규칙성, 진동, 리듬을 나타냅니다. 원은 인간이 창조할 수 있는 가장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기하학적인 공간을 나타내지요. 둥근 테이블은 사람들 간의 평등을 나타내기 때문에 각국의 정상들이 회의를 할 때는 원탁 테이블을 사용합니다. 최소의 길이로 최대의 넓이를 나타내므로 최소 면적으로 물건을 최대로 올려놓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경제성의 상징이기도 하죠. 원은 원의 중심, 반지름, 원주와 같은 3요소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의 관계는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원의 반지름과 원주는 원의 크기에 관계없이 일정한 비가 있는 것이지요. 이것을 우리는 초등학교 때 원주율이라고 배웠습니다. 원을 이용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보로메오 고리를 통해서지요. 보로메오 고리는 세 개의 원을 이용하여 셋이 하나 되는 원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보로메오 고리에서는 어느 두 원도 서로 교차하지 않지만 세 개의 원이 서로 관계를 유지하면서 떨어지지 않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직접 보로메오 고리를 만들어 볼까요?
보로메오 고리에서는 적절히 선택한 세 번째 요소가 서로 다른 것들을 통합하여 새로운 단계로 올려놓는 관계를 이룹니다. 둘을 결합시켜 균형을 이루게 하는 제3의 요소의 가치를 말해주는 것이죠. 이와 같은 제3의 요소의 중요성은 여러 곳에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작용, 반작용, 합력. 저울에서 왼쪽 접시, 오른쪽 접시, 균형을 이루도록 하는 중앙 접시들은 서로 대립되는 양자와 새로운 전체를 가져오는 제3의 요소가 삼위일체를 이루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 주변에서 세 개로 이루어진 삼각형 구조는 건축과 구조물 디자인의 기본이 되죠. 삼각형 구조는 세 변이 서로 반대되는 방향의 힘으로 작용하여 외부의 도움이 없이도 견고하고 안정된 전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보로메오 고리를 만들어 보면서 우리도 서로 의지하고 도움을 주는 그런 인간관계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오늘의 수학이었습니다.